자, 엘소드 쑨양 제팔 회 리그대전 결승입니다. 흣냐님하고 해리스님 가도록 하겠습니다. 해리스님은 어, 리그대전 우승 경력이 다소 풍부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어김없이 진출을 하셨고요. 흣냐님은 약간 뉴페이스입니다. 코크가 제 리그대전에 예, 많이 출전하긴 했지만 어, 첫 결승 진출입니다. 코크 캐릭터 자체로요. 어김없이 어, 결승전 와서도 지금 콩콩이 잘 보여주고 계시고, 어, 불키님이 지금까지 올라오면서 아직까지 패시브가 한 번도 터진 적이 없는데 과연 흣냐님이 처음으로 패시브를 터뜨릴 수 있을지. 그리고 한 번도 안 졌거든요. 사 강전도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올라와서 반면에 흣냐님이 이 대 일로 올라왔고요. 해민공주 꺾고 올라왔습니다. 인젝션 하는데 어, 잘 막았어요. 아, 이거 지금 살짝 가드 실패. 자, 무기 같은 경우에는 코크는 팔 강, 그 다음에 불키는 구 강입니다. 인젝션 가드로 막는데 가드 풀어내버리고 pounding. 아, pounding이 아니라 백벌이죠. 죄송합니다. 극기 강 키고 오시고, 하지만 다운 수치가 너무 높았기 때문에 다운됐고요. 사념 걸리고 버스트 울프, 하지만 다치 상태. 야, 이거를? 와, 이거를 리퍼 어택으로 잡아, 잡을 줄은 네, 예상을 못했는데. 각성 가드로 막습니다. 백볼에서 다시 한번 앞으로 잡고요. 아, 랜드 스매시 동속이 너무 느렸어요. 랜드 스매시 때문에 극강 써서 한 것 같은데 랜드 스매시는 그 전 터졌고요. 극강 시간 끝났고, 자, 일단은 코크가 삼각이 켜졌어요. 삼각이 켜졌기 때문에 에이치피하고 방어력이 상승이 되고요. 버스트 울프 리퍼 어택 하려고 했지만 실패. 백볼입니다. 백볼 예측해야 되는데 랜드 스매시 가드로 잡습니다. 아, 이게 다운 수치가 안 되나? 지금 해리스 기포하고요. 와, 버스트 울프 지형 아쉽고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흣냐님 마나 에이치피 풀에다가 레오가 거리가 살짝 부족했는데 스퀘어 체이스 다시 유도합니다. 뒤로 가는 거 안전하게 가드로 캐치, 자리 바꿔주고요. 지형 못 탔고요. <laughs> 와, 거의 뭐 일어나자마자 바로 잡네. 자, 첫 패시브가 터졌습니다. 불킨 에이치피 회복했고요. 백벌 바로 기포 랜드 스매시. 하지만 극기 Burst Wolf. Reload super armor. Back, 아, 자, 회피기 썼죠? 다가가는 거 back blast, Burst Wolf, 가드, 뭐 별거 다 쓰고, Land Smash? 이야! <laughs> 야, 지형까지? Square Chase 경기 마무리합니다. 와. 와, 코크 미쳤다. 일 대 영 코크 앞서갑니다. 센터 나왔습니다. Injection. Land Smash 앞으로 깔면서, 와, 이거를 또 잡아요. 그러니까 Land Smash 활용을 너무 잘해, 진짜. 내려가면서 auto 하면서 강세. 극강 쓰고 왔죠. Land Smash로 다시 한번 견제해주고요. 백불. 사념은 걸렸습니다. Burst Wolf. 가드로 안전하게 캐치. 사념, 백불. 레오간데 지금 super armor 상태이기 때문에 안 끌려왔고요. 각성해서 어떻게 잡으려는 거죠? 자, 해리스는 반격 시작됐습니다. 앞으로 간 다음에 이제 계속 강세하는데 지금 snatch가 얼마가 빨린지 지금 자세히 확인이 안 됐는데요. 그래도 어, 어 아까 전에 그 사 강전 때 이 위처럼 어, 마나 칠은 회수되진 않지만 그래도 어마어마한 회수력입니다. 그래서 command 공격 몇 번 하면은 mana가 금방금방 차거든요. 공중에 올라가서 Burst Wolf. 하지만 기폭 엄청 빨리 하죠. 거의 지금 해리스님 칼기폭입니다. 자신의 선타력 믿고요. 다시 한번 극강. 가드로 막는데 자리 바꿔서 그러면 국권 때문에 다운됐습니다. 지형 타야 되는데요. 지형 탔고 이러면 엘리시스에 약간 타격이 클 텐데 다시 한번 기폭 두 번 하면서 그러면 이제 사념 견제가 되는 거죠. 못 잡아요.
올라가면서 삼 단 버스트 울프 슈아 상태, 레오가 안 끌려오고요. 극강 가드로 막습니다. 버스트 울프 극강 지속시간 끝난 거 정확하게 캐치해서 잡았어요. 다시 한번 가드 막는데 아이트 풀어내고요. 해리스 안 복힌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극강 가드로 막는데 가드 뚫어내고 공격 이어갑니다. 인젝션 딜. 자, 이 정도 뺐으면은 이제 흔냐 힘들 것 같은데요. 오, 자, 이거를 회피기까지 일단은 네 빼줬어요. 버스트 울프 아래에서 delay 걸리죠. 자, 하지만 이제 불킨한테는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그 패시브를 어떻게 또 잘 극복을 해 나가야 될지, 일단 그 패시브까지는 안전하게 코크님이 잘 뚫어내게 잡아야 돼요. 이렇게 말이죠. 자, 피가 차는 게 지금 제 눈에 안 보이는 건가요? 지금 안 그러면 끝에가 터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패시브가 터진 유무를 아직 확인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땐 끝에 때문에 패시브가 안 터진 것 같거든요, 아직. 인젝션. 하지만 백불 버스트 울프. 자, 패시브 터졌습니다. 다시 한번 백불. 자, 코크에는 아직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이 남아있고, 자, 코크 연속 두 번 기폭에 극강 인젝션. 기폭 못하게 막고, 야, 패시브까지는 했는데 그 이유를 못 들네요. 자, 세 번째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가르파의 이함지도 나왔고요. 오토 이어가면서 인젝션 가드로 막지만 아이트 일단 풀어냅니다. 안보. 자, 결승은 오 판 삼 선승제까지로 진행되고요.
저도 지금 굉장히 경기 집중하면서 보고 있어요. <laughs> 지금 조금씩 끊기는데, 그쵸? 조금씩 끊기죠? 네. 아까 전에도 코크님도 끊기고 이번에는 이제 엘리시스가 살짝 끊기는 모습 보여줍니다. 각성. 밑에 내려가면서 버스트 울프. <laughs> 저거를 저렇게 해서 이 층으로 잡는다고? 저게 더 위험하지 않나요? 와, 흔냐님한테는 저게 더 편안한 거네. 와, 와, 나 같으면 나 저런 지형 못 타가지고 불안해하는데 저분은 저게 가장 편한 거였어. 레오가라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아까처럼 또 랜드 스매시 쓸까요? 이번엔 안 쓰네요. 기포했죠? 인젝션. 바로 기폭해줘야죠. 흣냐. 갈치빠입니다. 버스트 울프인데 극강 써가지고 바로 다시 도망가야죠. 버스트 울프가 역발상이기 때문에 마나 소모가 그렇게 크게 안 돼요. 그래서 뭐 딱히 사용하고 빠져도 그렇게 큰 타격은 없습니다. 뭐 버스트 울프 쓴 다음에 command 두 번 하면 차는 게 그거라서. 랜드 스매시 일단 슈아인데 이거 아 지금 끊을 mana가 없어요 지금. 리퍼 어택. 자, 다시 한번 여기서 지금 자리가 그 콤보 이어갈 자리거든요. 그쵸? 콩! 콩! 자, 일단은 기포. 백불 자리 잡고요. 올립니다. 랜드 스매시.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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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네 번, 다섯 번 이어갈 때 기포. 와. 오토 이어가는데 바로 기폭해줘야죠. 가드를 일단 막아서 백불, 버스트 울프. 하지만 dodge. Dodge가 아니라 슈아 command였네요. 자, 이 정도의 흣냐가 에이치피 관리를 잘 하고 있으면은 불키니 패시브가 터져도 거의 승기를 가져갈 만한 거의 지금 그 정도예요. 아이트. 자, 이거 지금 dodge로 했는데 살짝 거리 짧았고 버스트 울프랑 injection 딜, delay 주고받기. 해리스는 안보까지 사용합니다. 백불, square chase. 자리 예측하면서 패시브 뚫어주고요. 랜드 스매시, 슈아.
오, 야, 지형 잘 탔어요. 위험할 뻔했는데 흣냐는 약간 그 지형을 조금 이용을 하려고 일부러 기폭 안 했던 것 같은데 백블라스트. 자, 이러면은 지금 모르는 게 방금 전에 그 지형, 위험한 지형을 잘 극복해 내, 내면서 스내치로 마나 많이 빨았거든요. 이러면 뭐 해리스가 좀 잡으면, 자, 일단은 이게 위험한 부분인데 일단 회픽이죠. 인젝션. 다시 한번 아까 그 위험한 지형 부분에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실패를 하고 말았고요. 인젝션. 하지만 밑에 지형 타면서 버스트 울프. 아, 콩! 레오가로 기폭 끊고요. 스퀘어 체이스로 딜 내면서 경기 마무리합니다. 아, 이번에 좀 약간 생각이 좋았어요. 어, 방금 전에 이제 이, 이 지형에 올라갈 때 너무 운이 좋았고, 레오가로 끌었던 게 기폭 끊는 거에 네, 또 신의 한 수였습니다. 자, 이 대 일 됐습니다. 매치 포인트고요. 아, 맵이 골고루 나오네요. 좋습니다. 예. 기폭 끊어버리고요. 아이트 맨 처음에 바로 빼겠죠. 자, 이번엔 해리스가 지금 초반에 굉장히 잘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반 싸움이 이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려오는 거 지금 벌써 일단은 흣냐님 삼각 됐고요. 아, 삼각이 됐는데 이제 삼각 어, 단단해진 거를 좀 활용을 해야 되는데 해리스가 지금 초반부터 너무 분위기 주도권을 너무 잘 잡고 가고 있어서 기포 끊는 것까지. 아, 여기도 인성콤보. <laughs> 아, 기포하기 참 애매합니다. 이러면은 이야, 그쵸. 일단은 만화를 소문은 다 안하고 기포를 하긴 했는데 이게 약간 타격 클 거예요. 아, 다시 나와요. 가드 백불 인젝션. 야, 이번에는 흣냐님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거의 예, 힘들 것 같아요. 이 대 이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네요. 인젝션. 패턴이 똑같죠? 내려가면 인젝션 잡아서 인성 콤보. 버스트 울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봅니다만, 야, 이거 역전하면은 네, 블러드 폴트 <laughs> 마무리합니다.
결승 마지막 경기 흣냐가 이길지 해리스가 이길지. 첫 번째 흣냐, 두 번째 해리스, 세 번째 다시 흣냐, 포인트 만회, 그리고 네 번째 경기 다시 해리스. 번갈아 가면서 지금 스코어를 주고받고 있는데 이기신 분은 만원의 상금이 지급되고요. 여기서 준우승을 하신 분에는 오천원의 상금이 지급이 됩니다. 둘 다 일단 회피기는 빠졌습니다. 흣냐님이 먼저 회피가 빠졌고요. 암보 해리스 활용. 다찌라서 동작 속도가 좀 약간 딸 텐데. 리퍼텍. 극강입니다. 각성 delay, delay로 일단은 먼저 선타 잡는 해리스입니다. 자, 국권 때문에 강세가 안 됐는데 백블라스트. 하지만 스킬 활용해서 다시 잡으려고 하지만 버스트 울프로 반격. 이러면 바로 해리스 기포 가죠. 버스트 울프로 delay를 잡습니다. 마나 회수 콩 콩 콩 두 번 하려 할 때 바로 기폭. 극강. 자, 사념인데요. 초진성을 이용해서 올라가서 잡습니다. 각성 때문에 사념은 걸리지 않았어요. 콩콩해서 올리고요. 다시 한번 콩. 에이치피 절반 가까이 빠졌습니다. 랜드 스매시 활용. 아, 아쉽습니다. 백블라스트. 하지만 버스트 울프로 잡는데 super armor command죠. 판데모니움. 약간 마나 소모가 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판데모니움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 이제 공대에서 판테모니움이 그렇게 비율이 좋진 않고 활용도 그렇게 높진 않은데 일단 판테모니움을 착용을 해놨어요.
점프를 해서 내려오면서 잡고 이 점 오 층 올리고요. 다시 한번 콩 공격 이어갑니다. 만 구천씩 떠요. 와, 자리 바꿔주면서 계속 콩 공격. Land Smash Back Blast로 피해줍니다. 일단 내려오면서 Burst Wolf 극기 지속시간 끝난 거 확인하고 Square Chase 자리 예측한 다음에 가드 마나 회수합니다. 지형 타는 거 아깝고요. Land Smash 앞으로 못하게 견제하죠. 자, 이러면 이제 또 아까 거의 세 번째 경기랑 비슷해지게 가고 있는데요. 흣냐님 굉장히 잘 잡고 있어요. 판테모니움. 자, 거리가 살짝 짧았던 경향이 있었는데 지금 해리스님이 기폭을 하면서 코크한테는 약간 운이 좀 작용했습니다. 가드 안보 양쪽 다운해준 거야. Land Smash. 자, 일단 가드 백브레 각성해서 다시 한번 잡습니다. 이러면 이제 패시브 풀어내고요. 다 왔어요, 코크. 내려오면서 Burst Wolf Land Smash 견제. 아, 이거 지금 이 정도면은 Burst Wolf 경기 마무리되네요. 크, 뉴페이스 흔야님이 야, 제리그 대전에 이제 코크로 최초 결승 진출하면서 아, 삼 대 이로 아, 정말 박빙이었습니다. 코크님이 팔 회 리그 대전 우승하셨고 해리스님은 아쉽게도 이번 리그에서는 준우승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 두 분 다 경기 수고 많으셨고요. 아, 우리 흔야님은 어, 리그 첫 출전인데, 예, 아, 또 뉴페이스로 활약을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근데 그쵸, 뭐 채팅창에서 반응이 나오죠. 코크기 때문에 검피가 힘들다라고 하는데, 근데 이 코크님도 아, 근데 실력이 진짜 출중하시네요. 자, 두 분 모두 아, 고생 많으셨고요. 어, 다음 리그 대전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